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주력 항모, 바로 2026년형 ROKS 금강, 계엄강 항공모함을 자세히 리뷰해보겠습니다. 이 함선은 단순한 바다 위의 거대한 전투 플랫폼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해상 방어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기술력의 결정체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금강함의 외형 디자인부터 내부 설계, 성능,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금강함이 왜 아시아 최고의 차세대 항모로 불리는지 그 이유를 확실히 알게 되실 겁니다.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면 금강함은 첫인상부터 압도적입니다. 전체 길이는 약 295m, 폭은 70m에 달하며 만재 배수량은 약 7만 톤으로 추정됩니다. 외형 디자인은 스텔스 기능을 극대화하기 위해 각진 형태와 매끈한 곡선을 조화롭게 결합시켰습니다. 회색 계열의 저피탐 코팅이 적용되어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했고, 마스트와 레이더 시스템이 선체에 완전히 통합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상부 구조물은 과거 독도함이나 마라도함보다 훨씬 낮고 넓게 설계되어 공기 저항을 줄이는 동시에 항공기의 이착륙 공간을 최적화했습니다. 비행 갑판은 두 개의 리프트와 두 줄의 활주로를 갖추고 있으며 단거리 이륙과 수직 착륙이 가능한 F-35B 전투기를 최대 28대까지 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한국형 무인 전투기인 KUSF-C와 KUSF-SE 운용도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어 유인기와 무인기의 혼합 전력이 실현됩니다. 후방에는 대형 리프트가 설치되어 헬기, 무인 정찰기, 해상 구조 장비를 신속하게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또 금강함의 갑판 표면은 고내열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고온 제트 배기에도 견딜 수 있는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금강함의 내부는 효율성과 디지털화가 핵심입니다. 전투 정보실은 완전히 네트워크화되어 있으며 모든 작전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통합 관리됩니다. 각 전투 구역과 갑판에서는 증강현실 기반의 전투 지휘 시스템이 작동하며 함내 통신망은 위성 네트워크와 자동 연동되어 언제 어디서든 정보 공유가 가능합니다. 승조원 구역은 과거 함정보다 훨씬 넓고 쾌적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최대 1200명의 인원이 탑승할 수 있으며 생활구역은 모듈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승조원 숙소는 4인실 또는 6인실 형태로 꾸며졌고 개인 전자 장비 충전 포트, 방음 기능, 그리고 환기 시스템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의료구역은 중형 해상병원급 수준으로 응급수술실, 음압병동, 원격 진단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이런 설계 덕분에 금강함은 전투뿐 아니라 재난구호, 인도적 작전에도 즉시 투입될 수 있습니다. 함교는 완전한 디지털 기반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아날로그 계기판 대신 대형 터치 스크린과 홀로그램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으며 인공지능 기반 항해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항로를 자동 최적화합니다.
또 엔진룸은 고효율 가스터빈 엔진 4기가 장착되어 있으며 최대 속도는 32노트, 항속거리는 약 10,000해리에 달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금강함이 단순한 항모가 아니라 해상 전투 플랫폼으로 평가받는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함정에는 한국형 이지스 시스템의 차세대 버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레이더, 전자전 장비, 요격 미사일을 하나의 통합체계로 운영합니다. 그 결과 공중 위협뿐 아니라 해상 미사일, 심지어는 무인 수중 드론까지도 탐지 및 대응이 가능합니다. 무장 체계로는 근접 방어용 램 미사일, 해공 단거리 미사일, 그리고 함재 무인기용 소형 대함 미사일까지 운용됩니다. 함내에는 한국형 미사일 방어 시스템이 통합되어 있어 탄도 미사일 공격에도 대응할 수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금강함이 완전히 에너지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구동된다는 것입니다. 가스터빈과 전기 추진 모듈이 함께 작동하며 필요에 따라 연료 효율을 자동 조절합니다. 덕분에 연비는 기존 항모 대비 약 25% 절약되고 소음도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전력 시스템은 최대 100메가와트의 전기를 생산하며 이는 소형 도시 하나를 운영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할 부분, 바로 가격입니다. 금강함의 건조 비용은 약 5조 5천억 원에서 6조 원 사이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금액 이상의 가치가 있습니다. 금강함은 한국 해군의 완전한 자주 설계와 건조 기술로 만들어졌습니다. 주요 전자장비와 무기체계 역시 대부분 국내 기술로 개발되었으며 이는 수입 의존도를 크게 낮추는 의미 있는 성과입니다. 또한 유지보수 비용이 기존 항모 대비 30% 이상 절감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렇다면 금강함의 운용 목적은 무엇일까요? 기본적으로 한반도 주변 해역의 공중제해권 확보가 핵심입니다. 하지만 그뿐만 아니라 장거리 원정 작전, 동맹국과의 합동훈련, 인도적 지원 임무 등 다양한 작전 범위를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무인기 운용 능력 덕분에 금강함은 미래형 항모 전력으로 분류됩니다. 또한 금강함은 스마트 함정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함내의 대부분 시스템이 자동화되어 있어 최소한의 인원으로 최대 효율을 낼 수 있습니다. 엔진 제어, 무기 재장전, 정비 작업까지 인공지능 로봇이 지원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승조원의 피로도를 대폭 줄였습니다. 이 함선의 또 다른 매력은 방어력입니다. 금강함의 선체는 이중 장갑 구조로 제작되어 폭발 충격에도 내성이 뛰어납니다. 또한 수중 폭발 감지 시스템이 내장되어 어뢰 공격을 미리 예측하고 회피할 수 있습니다. 함체 하단에는 자동 수리 드론이 장착되어 있어 해상에서 즉시 손상 부위를 점검하고 보수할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ROKS 금강은 단순한 함선이 아니라 대한민국 조선 기술과 방위 산업의 결정판입니다.
외형은 미래지향적이고 내부는 스마트하며 성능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특히 무인기와 F-35B를 동시에 운용할 수 있다는 점은 대한민국 해군이 완전히 새로운 시대에 진입했다는 상징적인 의미를 지닙니다. 이 모든 요소가 결합된 금강함은 한국 해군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핵심 자산입니다. 2026년 공식 취역 후 이 함선이 바다 위에서 어떤 존재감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금강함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금강함과 함께 운용될 한국형 스텔스 전투기 및 무인 전력 시스템도 소개할 예정이니 놓치지 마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